안녕하세요. 오늘은 퇴근하고 그냥 후뚜루마뚜루 만드는 잔치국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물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물을 끓여주세요. 면을 삶기 위해 반대편에 물을 또 올려주세요. 김치를 좀 썰어주겠습니다. H마트에서 산 김치입니다. 물이 끓으면 멸치다시다를 좀 넣어주세요. 소면은 찰지고 부드러운 소면 쓰겠습니다. 김치를 가위로 잘게 잘게 썰어줄게요. 한번 맛보겠습니다. 맹물이네요. 좀 더 넣겠습니다. 소면 넣겠습니다. 일 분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익으면 빼면 됩니다. 국수 빼겠습니다. 찬물로 씻어주세요. 유튜브에서 보고 따라하는 양념간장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고춧가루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물엿 한 스푼, 마늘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. 파 넣겠습니다. 섞어주시면 양념장 완성. 육수 넣겠습니다. 위에 김치 고명 올려줍니다. 간장도 위에 넣어줍니다. 완성! 집에 있는 재료로만 대충 만들어서 부실하지만 잘 먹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